막내 아들이 아버지 살아있을 때는 얼굴도 안 비쳤어. 갑자기 늦게 오더니 막 울고불고 난리가 나서 아버지 이렇게 일찍 가면 어떡해요. 십 년만 더 살았으면 내가 효도하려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옆에 있던 아저씨가 야 이놈아, 너 아버지가 나이가 왜 구십이에요. 뭐 십 년을 더 기다려. 아저씨 좀 가만히 계세요. 모르면. 뭘 몰라. 집안이 잘 되려면 나보다 아들이 나야 돼요. 아들보다는 손자가 나야 그 집안이 흥망하는 겁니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것만 하면 됩니다. 이것이 가장의 은퇴하고 나서 해야 할 일 중에 가장 큰 일입니다. 돈 벌고 싶잖아요. 돈 버는 방법은 딱 하나야. 투자잖아, 투자. 근데 투자처럼 위험한 게 없어요. 특히 은행에서 융자 받거나 대출 받아가지고 투자하는 거. 이건 백 퍼센트 망하는 걸로 해요. 내가 나이 들어서 투자해가지고 성공한 사람은 못 봤어요. 왜냐면 젊어서는 실패할 수가 있어. 근데 재기할 수 있는 시간이 있단 말이야. 나이 들면 그거 하면 안 돼. 회복 탄력성이 부족해서 오뚜기는 넘어져도 일어나잖아, 그지? 근데 노인네들은 넘어지면 일어나지 못해요. 이자 누가 비싸게 주겠다고 돈 꿔달라? 그거 꿔주면 안 됩니다. 부동산 담보 잡혀가지고 융자 받아가지고 뭐 투자해라? 안 됩니다. 돈 굳이 못 받아가지고 화병이 나가지고 그렇게 쓰러진 사람이 부지기수고, 그 사람 갑자기 암이 걸렸어. 왜 그러냐? 돈 친구가 떼어먹어가지고 뭐 보증 서가지고 이런 거 무리한 투자 절대 금물이다. 팔십 대 건강한 비결은 명심한 일이 있습니다. 돈 버느라고 건강해졌어. 그 건강 찾겠다고 돈 써도 회복이 되지 않습니다. 건강은 물론 유전적인 요소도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건 예방관리는 하루가 밥 세 끼 잠이잖아, 그지? 걷다가 밥 세 끼 플러스 운동 그리고 잠. 일정한 기간 걷기 운동. 돈 안 드는 거니까. 그게 본인 건강 아니면 본인이 하라. 병이 생겼다. 그럼 적극적으로 치료하는 거죠. 병원에 가든 한의원에 가든 대처에 가든 해야 돼요. 어느 사람은 병을 키운다 그러잖아요. 아버지 병원에 가보세요. 안 가. 내가 가보니까 일찍 왔으면 고칠 수 있는데 늦었다는 거잖아요. 몸이 아프면 빨리 가라. 저는 십일 호 지금 강의를 하고 있어요. 지난번에 내가 넘어져가지고 병원에 있는데 강의 요청이 된 게 두 달 전에 약속한 건데 내가 안 가면 안 된대요. 왜냐면 새마을 교육은 내가 전문가니까. 그래서 세종시 새마을 연찬에 단양 대명일대에 갔습니다. 눈이 멍들어가지고 선글라스 쓰고 가서 내가 얘기를 했어요. 참 담당자도 웃기더라고. 내가 지금 병원에서 못 간다니까 안 됩니다. 이제 와서는. 죽더라도 와서 죽으세요 이거야. 그래 갈게. 내가 선글라스 쓰고 갔어. 가서 얘기했어요. 내가. 병원에서 왔는데 선글라스 쓰는 원인은 내 눈에 여기 지금 멍이 들어서 혹시 내가 뜯어서 죽게 되면 장년 여러분이 치워주시게 그랬더니 막 박수를 치더라고. 그때 그 박수 소리가 지금도 의미가 이상해. 죽으라는 박수인지 살으라는 박수인지 우스갯소리를 그렇게 하는데, 근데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일 바람직한 죽음은 강의하다 죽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이순신 장군이 노량해전에서 적진과 싸우다가 거기서 죽었으니까 나의 죽음을 알리지 말라. 이순신 장군은 영원히 우리 가슴속에 살아있잖아요. 항상 나는 일을 하 죽겠다는 생각, 그것이 가장 바람직하고 봉사하는 사람은 봉사를 위해서 남을 위해서 하다가 죽는 게 좋겠다. 군인이 장군은 전쟁터에 죽어야 그게 맛이고 그래야 국립묘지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죽을 때까지 일한다는 생각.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뭐냐? 시 쓰고 수필 쓰고 강의하고 유튜브하고 하는 일. 김영석 교수는 지금 백세 살에 이십 년생입니다. 이길여 가천대 총장, 그분은 지금 구십이 세입니다. 천재 총장이잖아요. 삼십이 년생입니다. 신영균이라는 영화배우 있습니다. 옛날에 연산군 나왔던 유명한 배우 있습니다. 그 양반이 구십이 살인데 이수재 탤런트 지금 자, 나오잖아요. 사랑이 뭐길래 나왔던 그분이 팔십팔 세입니다. 김동건 아나운서 가요무대 그 양반도 팔십사 세입니다. 나이가 많다고 해서 이 세상에서 뒷발을 가는 게 아니에요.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걸 생각하면서 지금 내 친구가 제약회사에 지금 현직 회장도 있고 부동산 재벌도 있고 기업에서 중추 역할을 하는 사람도 있고, 노인들에게 필요한 건 뭐냐? 노인이나 죽으면 도서관이 불타는 것 같다는 서양 속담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 노동이라도 일자리를 갖는 것 중요하고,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방과 후 수업 하는 것, 그 다음에 운동을 겸한 일자리 갖는 것, 이런 게 중요하고, 가족에게 환영받는 삶이 있습니다. 은퇴도요, 가족들을 데리고 한번 외국 여행 가는 거, 없는 돈이라도 퇴직해서 일시금 좀 있으면 털털거리는 자동차 새 차 사가지고 가족들이 여행 다니는 것. 가급적이면은 외식을 꼭 비싼데 뭐 칼질하는 거 아니더라도 칼국수라는 먹더라도 좋은 데 맛집 같은 데 가서 외식하고 그러는 거. 이것이 가장의 은퇴하고 나서 해야 할 일 중에 가장 큰 일입니다. 사실 물이 흐르지 않으면 썩잖아요. 이끼 끼잖아요. 활동하지 않으면 병이 나는데 주간 활동 계획을 세워가지고 월요일 날은 나는 친구 만나러 간다. 월요일 날은 등산 간다. 소위 말하면 이렇게 가족들에게 자유로운 시간을 줘야지, 집에 있으면서 소위 삼식이, 뭐 일식이, 이식, 삼식, 삼식 먹으면 삼식이 새끼라고 속설이 있는데, 퇴직하는 사람은 경제활동을 계속하게 노력을 기울여야 되고, 두 번째는 취미활동 즐겁게, 보는 사람도 즐겁게 하는 게 좋고, 그다음에 사회봉사활동, 동창회 가서 도와준다거나 친목회 간다거나, 그다음에 사교활동, 몇 사람들이 모여서 같이 여행도 다니고 하는 거. 가장 중요한 거 에스엔에스, 페이스북, 뭐 유튜브, 블로그, 카페 하면서 또 이메일을 통해서 의사소통하고 하는 것, 이런 것들이 가족에게 환영받는 일이지 나는 안 한다 하고, 아직도 내 친구 중에는 핸드폰을 폴더폰이 있어가지고 카톡도 안 되는 친구 있어요. 그건 자랑할 게 아니에요. 소위 말하면 파이브디 나왔으면 사가지고 공부해가지고 쓸 수 있는 그런 정도 돼야지. 남아 선호 사상이지. 요새는 딸이 더 좋아요. 아들 아들 하지 말고 조상 묘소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누가요? 부모가 죽었어요. 근데 형제가 여럿인데 막내 아들이 아버지 살아있을 때는 얼굴도 안 비쳤어. 갑자기 늦게 오더니 막 울고불고 난리가 나서 아버지 이렇게 일찍 가면 어떡해요. 십 년만 더 살았으면 내가 효도하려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옆에 있던 아저씨가 야 이놈아, 너 아버지가 나이가 왜 구십이요? 뭐 십 년을 더 기다려? 근데 이제 가족끼리 다 화장하기로 했어. 납골당에 넣기로. 오던 이놈이 화장은 절대 안 됩니다. 매장을 해야 됩니다. 산에 갔다가 비석도 세우고. 그러니까 야 이놈아, 너 대체 아버지 살을 때는 코빼기도 비치지 않던 놈이 왜 갑자기 나타나서 이 난리를 치고 그래요? 아저씨 좀 가만히 계세요. 모르면. 뭘 몰라. 아버지 살아서 병원에 있을 때는 내가 아무리 잘해도 아버지한테 나올 게 땡전 한 푼 없습니다. 이제 아버지 죽었습니다. 아버지 귀신이 됐거든요. 귀신은 잘못 건드리면 해코지 하니까 이제부터 부모에게 잘해야 된다 이거예요. 산소를 잘 가꾼 사람은 부자가 많다는 우스갯소리도 있습니다. 살아있을 적에 와서 입에 맛있는 튀김다리도 하나 넣어주고 짜장면 시켜주고 해야지, 죽은 다음에 가서 산소 온통 거집어놓고 아 뭐해. 난 부모들 산소 다 평장했습니다. 제가 손자랑 한번 일곱 살 때 팔십을 했어요. 집안이 잘 되려면 나보다 아들이 나야 돼요. 아들보다는 손자가 나야 그 집안이 흥해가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손자한테 물어봤어. 너 아버지보다 잘하는 거 있어? 그러니까 있다는 거야. 팔십입니다 이게. 너 아버지 팔십 이겨? 이긴다는 거야. 그래? 오, 너 할아버지 이길 자신 있어? 해. 손자랑 팔십을 했습니다. 누가 이겼을까요? 손자가 이겼어요. 내가 져줬어요. 손자가 그냥 방방 뛰더라고요. 할아버지 이겼다고. 그냥 너무 좋아해. 이게 손자 사랑이고 가족 사랑이잖아요. 우리 부부싸움을 많이 누구나 합니다. 남자들은요. 특히 욱박지르고 큰소리치고 목소리 크니까 소리 높이고 있잖아요. 그건 내가 돈 버는 가정이니까 내가 다 이러다고 우기잖아요. 아내를 제압해가지고 이겼다고 치자고요. 그럼 동사무소에서 나팔 불면서 시상식 합니까? 아니잖아. 가족을 이기고 의식되는 꼴은 가장 못난이다 이게. 사랑한다고 하는 건, 가족을 사랑하는 건 자기가 희생하고 도와주는 거다. 금술이 좋아 보인다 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아내가 나보다 낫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따뜻한 말 한마디. 가장 가정에서의 역할이 뭐냐. 절대 나이 들면은 사소한 일에 간섭하지 말라는 거예요. 동생들, 형제들 명절 때 만나면 옛날처럼 야 이놈아 너 그러지 마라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잔소리하지 말고 듣고만 있고, 특히 요리 같은 거 할 수 있으면 나는 라면을 아주 잘 끓여요. 그 어느 친구는 계란 무침을 잘한다 그러더라고요. 심도 있는 가정에게 봉사하는 것. 그 다음에 집에 있을 때 보면 아내가 불러요. 여보 여보 좀 나와 이러면 쪼르르 뛰어가야지. 꿈을 대고 가면 이거 지금 뜨거운 거 좀 같이 들자는데 이거 쫓아가라 이게. 식사 메뉴 결정할 때 티비 리모컨 그냥 손대지 말고 틀린 대로 그냥 보면 되고, 더 중요한 건 한 가지, 나는 지키는 겁니다. 가족들하고요 같이 보는 프로가 반드시 하나가 있어야 돼요. 주말 연속극이라든가 아니면 일일 연속극이라든가. 그래야 공동 화제가 생기고 공동 분모가 생기는 거예요. 드라마는 반드시 악역이 있잖아요. 그게 왜 보느냐? 그 악역 망하는 걸 보려고 보잖아요. 그러면 같이 그 악역 욕하고 이렇게 같이 하면서 그래야 가정에서 환영을 받는 거지. 그 티비 좀 소리 좀 줄일 수 없어 이러고 뭐 또 아니면 혼자 크게 틀어놓고 야 듣기 싫으면 안방 해봐 이러지 말고 같이 어울리는 게 중요하다.
행복의 비밀을 언제 깨달았나요? 나보고 언제 깨달았나 보고 내가 얘기를 하니까 잘 알 것 같죠? 나도 이런 걸 안 지가 얼마 안 돼요. 퇴직하고 나서 이제 나이 들어보니까 이게 보이는 것들입니다. 퇴직한 후에 직장이 중요한 게 아니라 가정이 중요하다는 걸 일찍 알았어야 돼요. 아내가 소중하다는 것은 처음부터 했어야 돼요. 맛이 없는 것이 다 이로운 것입니다. 물이 맛이 없어요. 생명이잖아요. 공기가 맛이 없어요. 냄새도 없습니다. 그게 생명이잖아요. 아내가 향기가 없습니다. 나의 존재 가치잖아요. 이런 걸 생각하면서 사실 인생의 일모작은 이제 출세하는 것, 성공하는 다음에 이모작은 송해시교처럼 아흔네 살까지 살고 김홍철 교수처럼 아니면 최불암 선생처럼 아니면 김병근 아나운서처럼 살잖아요. 근데 이제 삼모작, 사모작을 대비하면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거 얘기를 하랍니다. 황혼 이혼을 즐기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요즘. 졸혼, 이거 바보 같은 시예요. 졸혼이 뭡니까? 학교는 졸업이 있어. 혼인이 무슨 졸업을 해요? 뭐 졸업장 줍니까? 세상에 남자들이 코 골잖아요. 코 곤 이유가 뭔지 아세요? 여자를 보호하기 위한 거예요. 옛날 원시대에 내가 여기 있으니까 늘 접근하지 마라, 가까워오지 마라. 그래서 여자를 잠자게 하기 위해서 남자는 잠자는 동안에도 코를 골아서 맹수를 쫓는 겁니다. 여성을 보호하는 건 돈 버는 건 남자 일이에요. 사냥하러 가는 게 남자가 가잖아요. 전쟁 나면 누가 갑니까? 총 들고 다니는 건 남자가 가는 거예요. 종족 보존하는 데 수컷이 필요한 거예요. 가정에서의 남자 역할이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부부싸움하다가 나 늙어서 보자. 종족 보존 끝나고 돈 버는 일 끝나면 도태될 수 있는 게 남자들의 존재예요. 수명은 남자가 더 짧아요. 칠, 팔 년 짧잖아요. 그게 다 내가 보기엔 깊은 조물주의 뜻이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런 걸 생각하면서 황혼 이혼 절대로 옛날에는 남존여비였습니다. 남자는 하늘이고 여자는 땅이다 합니다. 여자들은 재산 가치로 삼았던 게 유교 사상이에요. 형사취수제. 형이 죽으면 동생이 형수를 데리고 살았어요. 그게 뭡니까? 그게 불륜입니까? 그게 아니고 여자는 재산 가치로 노동의 가치로 이용했던 거거든요. 형사취수제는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참고 살아왔습니다. 근데 여자들이 이제 나이가 들면은 자기 존재 가치가 드러나잖아요. 이제 남자가 위대해 보이지 않잖아요. 세 보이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만 살자 하는데 남자가 우울할 때는 그래 이럴 수 있어. 이제는 여존남비야. 여자가 존재하는 건 남자의 비율을 맞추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남자가 존재하는 건 여자의 비율을 맞추기 위한 것이다. 결혼하고 나서 그만 살겠다는 사람이 있습니다. 해방되자. 그렇게 만약에 여자가 제안한다면 남자들에게 부탁합니다. 바로 일어나서 무릎 꿇고 비세요. 우리 제발 이혼하지 말자. 우리 끝까지 가자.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것만 하면 됩니다. 누구나 존재 가치가 있잖아요. 아내의 존재 가치는 예쁨이잖아요. 여자가 아름답잖아요. 아름다움을 찾아내라는 거예요. 그 사람 장점을.
어느 누구더라도 장점을 찾으면요, 세 가지는 다 있습니다. 그 장점을 찾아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그렇게 돋보이는 거예요. 두 번째는 옛날에 가부장적 사고를 전환하는데 시간이 걸려서요. 항상 배우자에게는 전제돼야 되는 것이 나보다는 백 퍼센트 낫다는 생각을 갖는 겁니다. 저건 나보다 모자라다 이렇게만 해요. 그게 어느 가정에 가면 그러잖아요. 애들 공부 못하면 네 애비 닮아 그렇다, 너 아비 닮아 그렇다. 남자가 애들이 나쁜 짓 하면 네 애비 닮아가지고 그렇다. 이거 아닙니다. 남자든 여자든 나보다 좋은 점이 백 퍼센트 있습니다. 부부는 항상 혈육과 다릅니다. 살아가는데 혈육은 끊을 수가 없어요. 근데 부부는 산얼음판입니다. 산얼음은 걸어갈 때 잘못하면 풍덩 빠집니다. 부부는 헤어지는 그날까지 항상 관심 갖고 조심하게 배려하지 않으면 남녀관계는 흩어질 수 있고 깨질 수 있다는 것. 이걸 명심하고, 우리가 실버 세대라 그러잖아요. 절대로 노인의 혜택을 즐기세요. 어느 사람은요, 지하철 타면 경로석에 안 앉는데요. 아주 자랑삼아 그래. 그거 노인들을 위한 자리니까 거기 앉으세요. 버스 타는데 젊은 애가 앉아있으면 다리 아프면 젊은이 노인에게 자리 양보하지 하고 거기 앉으세요. 극장에 가면요, 나이로 따져가지고요, 경로석이 있어요. 싸요. 그 극장에 가는데 가라 이거예요. 노인들에게 주는 혜택 많잖아요. 그거 즐기라 이거예요. 이걸 갖다가 왜 즐기지 않느냐. 노인들 어르신 주차구역이 있어. 그리고 거기다 차 세우라는 거예요. 남에게 잘 보이려고 노력하지 말라는 거예요. 젊어서는 잘 보이려고 노력하는 게 필요하잖아요. 옷도 잘 입어야 되고. 나이 들면요, 수수하게 그냥 잘 보이려고 노력해야 된다. 앞날 두려워하지 말라는 건 두려워하든 안 하든 간에 내일은 해가 뜹니다. 내일은 또 다른 해가 뜨잖아요. 그런 말 있잖아요. 사나운 며느리 볼까봐 아들 안 낳겠다. 그거 두려워하지 말라. 이거는 반론은 있을 수 있습니다. 오지랖 넘지 말라는 거예요. 노인네들이 지나가다 보면 젊은이들 담배 피운다고. 야, 너 여기서 담배 피우고 막 이거 이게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요새 젊은 애들 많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못 본 척하고 지나가는 거. 이것도 중요하다. 오늘은 살아있는 날 중에 가장 젊은 날이다. 오늘은 나 생애의 가장 마지막 날이다. 그럼 얼마나 우리 소중해요. 소중한 마지막 날을 멋지게 장식하기 위해서 뭐냐. 오늘이 마지막 날처럼 생각하고 살아가면 좋다. 행복의 비밀이 선택할 수가 있느냐? 남이 기쁠 때 기뻐하는 겁니다. 기쁜 일이 없어요. 그지? 남이 기쁜 일은 많아. 남이 큰 고기 잡았어. 나는 낚시 안 잡혀. 근데 그게 잡아가지고 담을 내다가 통 내려뜨리면 그렇게 기분이 좋다네? 그러면 안 돼요. 사촌이 땅 사면 배가 뻔해. 사촌 땅은 노래를 불러줘야 돼. 친구 아들이 결혼한다고 청국장 왔다 이게. 아, 그래 장가 드는구나. 가서 같이 축하하고 내 아들처럼 그렇게 해줘야지. 두 번째는 남하고 비교하는데 비교해서 스스로 낮아지지 말라는 거지. 타워팰리스에다 비교하면 우리 집은 무허가건물 학고방이야. 그지? 근데 거기다 비교하지 마라. 옆에 집에 비교하고 조금 못한 데 비교하면 나도 올라지고. 내 친구 하나가 출세했습니다. 학교도 좋은 데 나오고 계급도 높아지고 돈도 많고. 너 그렇게 상처를 당했습니다. 그 친구는 출세했지만 쳐보고 내가 있는 것 같다. 우리 마누라 하나 살아있으니까 마누라 그래 소중해 보여. 그러니까 비교할 때는 항상 자기보다 낮은 데 비교하면 오히려 자기가 돋보일 수 있다.
젊은 사람에게 과거 조언이 있습니다. 인생은 장기전이다. 초조하거나 서두르지 말라. 뚜벅뚜벅 멀리 보고 황소걸음으로 가라. 살아있는 동안에는 희노애락이 있습니다. 일 년 중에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습니다. 이건 변함이 없어요. 누구나가 기쁜 일, 슬픈 일 다 있는 겁니다. 나만 그런 게 아니에요. 의기소침하지 말고 반드시 찬바람이 불어오면 뒤에 봄바람이 온다는 것을 생각하면 인생은 간다는 것입니다. 대자연의 순리를 인간에게도 배워요. 감사하게 살자. 세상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 하면 누굴 만나서 무슨 교육을 받으면서 무엇을 선택하느냐가 중요하잖아요. 세상에 노력한 만큼 대가가 있는 거지 공짜는 없다. 아무리 혼자 숨기려고 하지만 비밀도 없다. 세상에 일은 다 되지 안 되는 일 없다. 우리는 항상 토끼와 거북이의 경주를 그냥 동화 속에 보는 게 아니고 토끼는 늘 거북이를 보고 달리지만 거북이는 목표를 향해 달린답니다. 비록 늦었지만 뚜벅뚜벅 항상 목표를 향해서 간다. 물에 빠진 말은 죽습니다. 황소는 물에 빠져도 살아납니다. 왜냐하면 천천히 가더라도 하는 거기 때문에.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인사이트 코리아 시청자 여러분, 저 같은 사람의 이 강의를 이렇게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에게 고마움을 전하면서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시길 바라면서, 어느 가수가 그러더라고요. 건행 이러더라고요. 그 말이 좋은 것 같아요. 건강하고 행복하라, 그런 얘기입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또 다음 기회 있으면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